여러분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감기 때문에 고생이죠? 예, 지난주에 감기 때문에 못 나오셨던 우리 성도님 또 나오신 분도 계시고, 아, 또 지난주에 조금 아슬아슬했는데 오늘 못 나오신 분도 계십니다. 우리 구역 식구들 건강 잘 챙겨주시고 감기 걸리지 않도록 체크해 주시고 감기 걸려도 금방 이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건강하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선교학이라는 이야기로 시작해 볼까 합니다. 선교학. 선교학이 뭡니까? 선교에 대한 공부예요. 이거는 이제 신학에서 여러 가지 파트가 있는데 원론과 실천신학들이 있는데 실천신학 가운데서도 가장 중요한 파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선교학입니다. 선교라고 하는 것, 전도학이라고도 하는데 복음을 전하는 일들은 매우 중요하죠. 왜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명령하신 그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온풍기 좀, 좀 꺼주시겠습니까? 근데 요즘 선교학에서는 중요한 개념이 하나 있는데 조금 됐어요. 근데 근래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하나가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선교라는 개념입니다. 이 하나님의 선교라는 말은 라틴어에서 왔는데 어떤 단어냐면 <coughs> Missio Dei라는 단어에서 온 것입니다. 어, Missio Dei는 하나님의 선교, 하나님의 보내심이라는 그 뜻으로 해석이 가능한 그런 말인데요. Missio Dei, Missio Dei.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Dei, 하나님께서 missio, 미션을 감당하신다는 거예요. 이 개념을 살펴봤더니 요즘 에이아이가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이 개념이 무엇입니까? 물었더니 선교의 주체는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선교의 주체가 사람인 줄로 알고 있는데 실제 이 선교, 전도는 하나님께서 주체적으로 하시는 것이다. 두 번째, 하나님이 구원 사역을 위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사람이 다 할 것 같은데 아니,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세 번째, 교회는 하나님의 선교의 수단이자 도구일 뿐이자, 도구일 뿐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실천하는 도구일 뿐이지 선교의 주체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네 번째, 구원은 세상에서 이루어지며 교회는 세상과 함께 구원의 기쁨을 나눈다라는 개념이 바로 Missio Dei, 하나님의 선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하나님의 선교라는 이 개념, Missio Dei, 이 개념의 가장 중요한 근거가 어디냐라고 했을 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 사도행전 십육 장 말씀이다라고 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기독교 선교 역사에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선교를 가장 잘 보여주는 장면이 십육 장인데 그 십육 장 안에는 바로 어, 어, 뭐가 문제인가요? 좀 울리죠? 예, 예. 어, 이 십육 장 안에는 누가 있냐면 바로 바울이라는 사람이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최초의 계획이 어떤 거였냐면 소아시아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 최초의 계획이었어요. 일 차 전도 여행을 다녀오고 이 차 때는 거기 가서 세워진 교회들을 돌보고 좀 더 복음을 다른 곳에 전하는 것이 바울의 목적이었습니다. 근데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성령이 아시아에서, 여기서 아시아는 우리가 살고 있는 아시아가 아닙니다. 튀르키예 지역, 예전에 우리 터키라고 불렀던 그 지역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아시아. 그래서 우리, 우리가 사는 아시아는 크고 저쪽 아시아는 작고 해서 소아시아다, 이렇게 우리는 지칭을 해서 부르죠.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바울은 거기에서 말씀을 전하려고 갔는데 성령이 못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성령께서 막으셨다는 것인데 칠 절 말씀 보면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 그러니까 성령이죠. 성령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지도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지중해 여행 다녀오신 분들 계십니까? 터키, 아, 튀르키예, 또 그리스 여행 다녀오신 분들은 이 지도가 눈에 쏙 들어올 거예요. 지중해에 있는 부분들, 키프로스 섬까지 보이는 그 지역입니다. 우리가 이제 중심으로 봐야 될 게 튀르키예하고 그리스라고 적혀져 있죠. 그 사이에 그 바다가 있어요. 그 바다를 넘어가는 이야기를 할 것인데 그 다음 지도요. 이게 이제 예전 신약 시대의 지도를 지명을 써놓은 것입니다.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쳐져 있는 데가 마케도니아, 우리가 마게도냐라고 우리가 성경에 번역한 그 지역이고, 지금 어, 바울은 어디 있냐면 빨간색 오른쪽에 소아시아라고 돼 있죠. 아시아라고 돼 있는데 그쪽 지방에 지금 바울이 있는 거예요. 바울이 이쪽 그 동네 소아시아 동네를 전도하려고 하는데, 근데 여기 소아시아라고 하는 글자 옆에 보면 어, M Y S I A, 그래서 미시아라고 읽혀지는 단어가 보이죠. 그거를 우리 개역 성경에는 무시아로 번역을 해서 오늘 칠 절 말씀에 나오는 무시아 앞에 이르러가 바로 조 지역입니다. 그 아소, 그 위에 드로아 이렇게 있잖아요. 그 지역으로 갔는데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어디로 가려고 했냐면 비두니아라고 했어요. 비두니아. 비두니아는 터키 지방 맨 위쪽에 보면 비두니아라고 적혀 있죠. 근데 영어 성경에 보면 비시디아라고 하는 부분이 보이는데 아마 이 두 부분이 어, 좀 헷갈렸나 봅니다. 영어 성경에는 비시디아, 우리나라 성경에는 비두니아로 번역이 되어져 있어요. 어쨌든 이 소아시아가 적혀 있는 무시아 지역에서 북쪽 지방으로 올라가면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었는데 예수의 영이 막았다는 거예요. 저쪽으로, 북쪽으로 못 가게 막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 절 말씀에 보면 어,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저기 지도에 마케도니아라고 써 있는 그 지역이죠. 마케도니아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우리가 그렇게 잘 아는 굉장히 유명한 환상을 지금 바울이 보고 있는 것입니다. 환상 가운데 누가 나타나요? 마게도냐 사람이 저 건너편에서 손을 흔들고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좀 와서 우리를 좀 도와주세요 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환상을 보고 나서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말씀이죠. 그 말씀이 나오게 되는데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그랬습니다. 바울은요, 이 안에 하나님도 안 보이고 하나님의 음성도 아니고 그냥 마게도냐 사람이 나왔는데 그 영안을 열어서 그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줄로 알고 하나님의 뜻을 인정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깨달아 알게 되었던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이 소아시아가 아니구나. 소아시아가 아니라 마게도냐였구나 라고 깨달, 깨달아 알게 되었고 바울은 그 이후로 역사적인 순간들을 맞이하게 되는데 그 역사적인 순간이 어떤 순간입니까? 바로 유럽, 지금의 유럽으로 복음이 처음으로 넘어가게 되는 계기를 만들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 다음 지도 한번 볼까요? 이게 이 차 전도 여행이에요. 수리아에 있는 시리아, 지금 시리아 지역이죠. 거기에 있는 안디옥에서 소아시아 터키 지방으로 넘어갑니다. 더베, 루스드라, 이고니온, 안디옥, 비시디아 안디옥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제 갈라디아 동네인데 이쪽 지방을 지나서 무시아 쪽으로 갔다 비두니아로 올라갈라 그랬는데 그게 안 됐다는 거예요. 무시아 지역에서 드로아 환상을 본 거예요. 그래서 마게도냐 환상, 드로아에서 어디로 가느냐? 마게도냐 지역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네아폴리. 여기 지금 잘려 있는데 네아폴리 위에 있는 단어가 바로 빌립보라는 지역입니다. 빌립보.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지, 지역들이 나오죠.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 아테네 얘기하는 거죠. 고린도까지도.
그렇게 나오게 되어서 그렇게 어, 바울의 복음 전도지의 경로가 바뀌는 것을 우리는 십육 장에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에게는요, 단순히 경로가 바뀐 것이었어요. 그런데 그 일로 인해 어떻게 됐느냐? 이 복음이 유럽으로 넘어가게 되는 놀라운 하나의 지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유럽으로 넘어갔다는 게 무슨 얘기예요? 당시 로마 치하에 있었잖아요. 로마로 넘어가게 됐고 유럽으로 갔다는 것은 전 세계로 퍼져갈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계기를 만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일들을 사도 바울이 판단하고 실행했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할 수 있는데 십육 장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판단하고 실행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막으시고 새로운 길로 인도하셨다. 누가? 하나님께서 하셨다. 그래서 Missio Dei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교라는 개념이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주도하셨다라는 것인데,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끌어 가신, 가셨는지를 보게 된다면 지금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이 말씀은 우리에게 굉장히 소중한 말씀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올해 우리의 주제가 뭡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예요. 성령의 능력. 그러면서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을 우리가 매주 읽잖아요. 온 유대와 갈릴리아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으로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그랬어요. 복음이 계속 전파되어지는 그 말씀을 우리가 매주 읽습니다. 그 일들을 누가 하느냐? 사람들이 하느냐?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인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이 말씀, 이 일들, 이 복음 전파, 하나님의 선교, 이것은 무엇으로부터 시작되느냐? 오늘 우리가 세 가지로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순종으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거예요. 순종. 바울에게는 어떤 사인이 있었습니다. 이 드로아 환상, 마게도냐 사람이 나타나서 우리를 좀 도와달라고 하는 그 환상, 그 환상 속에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음성도 하나님의 어떤 것도 없었어요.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뜻인 줄 알아채는 능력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바울의 삶의 자리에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순종하겠다 결단했어요. 인정하고 결단하고 그렇게 순종하는 과정들을 보게 되는데, 이 순종의 과정이 바로 하나님 선교의 시작이다라는 거예요. 순종하지 않으면요, 아무 역사가 없어요.
그러나 그 어떤 것도 없어도 순종하겠다 마음을 먹고 몸을 움직이고 마음을 움직이는 순간 하나님의 선교, 그 놀라운 역사가 시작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사인이 있습니까? 사인이 없습니까? 없을 수는 없습니다. 무조건 있게끔 돼 있어요. 왜냐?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어떤 순간 어떤 자리에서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사인을 주십니다. 근데 그것을 받아들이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우리의 몫입니다. 내가 선택할 수도 있고 거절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순종할 수도 있고 하나님을 거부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마음을 주시기도 합니다. 어떤 순간 갑자기 마음을 탁 트는 일들도 없잖아 있게 되고, 또 이 교회를 통하여서 어떤 사인을 주시기도 합니다. 예를 들자면 그런 거죠. 작정서 같은 거. 이거를 안 한다고 법에 어긋나거나 문제가 되거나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러나 이러한 일들이 있을 때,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인을 주시는구나, 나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시는구나 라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그것대로 내가 순종하겠다 결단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뭔가가 역사가 시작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또 어떤 일들이 잘 진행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바울이 그랬지 않습니까? 비두니아로 가려고 하는데 못 가게 예수의 영이 막았다는 거예요. 바울처럼 어떤 길을 막고 어떤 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런 경험도 하게 되는 거예요. 이러할 때 하나님의 길을 보는 영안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그 영안, 그게 열려져서 아, 하나님께서 이리로 나를 이끌려 하시나 라고 생각되어진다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그때는 순종을 해야 된다. 순종하게 되면 여러분 새로운 길이 열려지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기독교는 아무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인간을 만들 때 본인이 선택할 수 있도록 만드셨어요. 무조건 순종하는 존재로 만드신 게 아니에요. 거절할 수 있도록 만드신, 인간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순종함으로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느냐, 아니면 거절하고 육신의 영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느냐 판단하고 선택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선택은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할 때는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한 지원을 해주시고 하나님 나라로 이끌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함으로 새로운 세상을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순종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는 다 모든 계획들을 가지고 일을 시작합니다. 기업도 이렇게 운영하고 어떤 공동체든 계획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도하실 때 계획이 없어도 될 수 있도록, 왜냐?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그래서 순종하면 열리게 되는 거예요. 순종하면. 계획이 없어도 순종하면 그때 계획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선교의 중요한 요소는 무엇이냐? 바로 사람을 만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요, 이 마게도냐로 가서 뭘 하겠다 처음부터 계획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의 영이 막으니까 하나님의 뜻인 줄로 인정하고 순종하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리고 넘어갔어요. 우리에게는 다 경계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이 안에서 살아야 되지, 이 내가 만들어 놓은 이 경계를 넘어가는 일들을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그러면 죽는 줄 알아요. 그래서 이 안에만 있으려고 그래요. 새로운 일들을 그래서 못합니다. 그러나 바울처럼 순종하겠다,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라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나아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 드로아에서 마게도냐로 넘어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바울도 아무 계획 없이 넘어갔는데 그 첫 번째 복음을 전한 도시가 어디냐? 바로 아까 보았던 빌립보라는 큰 도시였어요. 근데 그 빌립보에는요, 회당이 없었습니다. 학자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회당이 없었다고. 바울은 보통 회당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렸는데 회당이 없었어요. 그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막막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회당을 찾아다녔는데 회당을 못 찾고 어디를 찾았냐면 기도처를 하나 찾습니다. 회당은 남자들, 유대인 남자가 열 명 이상이 돼야 회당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남자들이 열 명 이상이 안 됐던 거예요. 근데 여성들이 있었는데 그 여성들이 기도하는 모임이 있었던 것입니다. 거기가 바로 어떤 하나의 강가였어요. 회당을 찾지 못하고 난간에 부딪혔을 때 여성들의 기도 모임을 발견하게 되었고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곳에 누가 있습니까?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루디아라고 하는 여성이 있었던 거예요. 십육 장 십사 절 말씀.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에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나게 하시는 거예요. 두아디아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 그러니까는 자색 옷감 장수였던 것이죠. 두아디라 시 출신이었던 것입니다. 그것으로 보아 유대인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유대 종교를 알고 있었고 율법을 배웠던 것입니다. 정식으로 개종한 것은 아니었으나 하나님을 섬기는 여인으로서 유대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루디아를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에 대한 열망이 있었던 루디아, 그녀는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듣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마음을 열어주셨다 그랬어요. 내가 여는 게 아니, 바울이 여는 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바울의 설교에 깊이 감명되게 하셨고 세례받게 하셨고 기독교인이 되게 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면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세례받고 개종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순종하는 자들에게 길을 열어주시는데 첫 번째로 사람을 만나게 해주신다. 도움이 필요할 그 상황 속에서 도움을 줄 만한 사람을 만나게 해주시고 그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하나님의 선교의 세 번째 요소는 뭐냐면 필요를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라는 거예요. 십오 절 말씀 다시 한번 봅니다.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누구를요? 바울을. 바울이 어디에서 무엇을 시작할지 거처도 돈도 부족한 그 상황, 그것을 루디아가 알았던 거죠. 그래서 바울을 붙잡아서 강권합니다. 간절히 요청했다는 거예요. 우리 집에 오십시오. 우리 집을 오셔가지고 우리 집을 선교 전초기지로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오셔서 마음껏 사용하십시오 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그렇게 복음이 전파되게 되었던 것입니다. 루디아를 통해, 루디아의 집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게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루디아가 어떤 일을 했다고요? 자색 옷감 장수였어요. 여러분, 자색 옷감 장수 그러면 아, 붉은색 정도 생각하는데 옛날에 그 이 시대에는 자색, 붉은색은 아무나 입을 수 있는 옷이 아니었습니다. 붉은색이라고 하면 왕들, 황제들의 색깔이에요. 이 시대에는 귀족들까지는 내려왔어요. 그러니까는 귀한 옷감이고 아무나 입을 수 있는 옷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어떤 고객들을 층으로 만든 공장을 운영하는 여인이었다는 것입니다. 염색 공장을 운영했는데 그 공장에 사람들이 꽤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다 세례를 받을 정도로 변화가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바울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이 모든 상황들을 채워주시는 거예요. 필요를 채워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유럽이라는 곳으로 복음이 전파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엄청난 일들, 그것을 우리는 사도행전 십육 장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바울처럼 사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지막 당부죠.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받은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했습니다. 복음 전해라. 이게 너희들의 일이다. 이게 제일의 삶의 목표가 돼야 된다. 먹고 사는 일들, 그거 중요하지만 그 모든 것도 뭘 위해서 해야 됩니까? 복음 전하기 위해서 해야 된다. 복음 전하기 위해서 가정을 일구고, 복음 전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복음 전하기 위해서 돈 벌고, 이 모든 일들을 복음 전하기 위해서 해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예요. 이 복음 전하기 위해서 가꾸는 삶의 모든 것들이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이끌게 되고 우리를 온전하게 신앙인의 삶으로 온전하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라는 것이. 그러니 그분 믿고 그분이 이끌어 주시니까 그분 따라서 나아가겠다, 순종하고 시작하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교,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요? 순종이라고 그랬어요. 순종해야 돼. 그렇구나. 나에게 주신 사명이 이것이구나. 순종해야 돼. 그러면 그 선을 내가 만들어 놓은 그 경계를 넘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순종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나게 해주신다. 그 사람을 만나서 열심히 복음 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또 어떻게 해요? 필요를 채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이 놀라운 역사를 감당하게 된다. 얼마나 했느냐, 얼마큼 대단한 일을 감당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순종하는 나의 결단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이후의 일들은 하나님의 일이에요. 왜냐? 하나님의 선교니까. 결과를 우리가 감당하려고 하니까 부담스러운 거지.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고 하나님께서 감당하는 일이다. 나는 도구일 뿐이다 하면 한결 편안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편안하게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문제입니다. 뭔가를 하면, 시작하면 결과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온전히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의 제자라고 스스로 생각한다면, 그러면 주신 사명들 감당해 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감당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세요. 사람 만나게 하고 그렇게 필요를 채워주셔서 온전히 참된 신앙꾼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이 오늘 우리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한번 열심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결과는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우리가 감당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감당할 건 뭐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길을 열어주시는 대로 또 순종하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시고 온전케 하시고 승리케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올 한 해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